안녕하세요. 늘품다육입니다. 오늘도 착하고 예쁜 아이들, 어, 많이 데리고 나왔어요. 얼른, 음, 소개할게요. 첫 번째 아이가 여러분들 모닝 뷰티예요. 모닝 뷰티가 보라보라하니 물들고, 어, 있는 모닝 뷰티가, 어, 사이즈는 이십 센티미터가 넘고 두수는 뭐 셀 수가 없어요. 이 뒤에서부터 이렇게 어, 되게 따글따글하니, 어, 보라보라한 모닝 뷰티 삼만 원이에요. 아유, 참 빨리 한다고 하고. <laughs> 그리고 여러분들 이건 제 비매품이에요. 어, 이제 보여, 요렇게 저도 요렇게 예쁘게 물들고 요렇게 예뻐진다는 아이 하나씩은 가지고 있고 싶어요. <laughs> 네. 비매품 자꾸 판매하라고 하시면, 어, 아니 되어요. 음. 요렇게 티피도 정말 요렇게 예쁘게 물들죠. 착하고 예쁘고, 어, 짱짱한 티피. 여기 요렇게 요 아이들, 어, 지금 분홍분홍하니 물들고 있는 요 아이들 한 십육 센티미터의 두수도 이렇게, 어, 팔, 팔 두 이상 되는 요 아이들 만 오천 원이에요. 음. 이렇게 곧 물들 거예요. 이 아이는 워낙 제가 매니아 때부터, 어, 가지고 굳힌 아이라 좀 더 일찍 물이 들었어요. 그리고 파스텔. 음, 파스텔 이 아이 정말 묵둥이, 목대 보세요. 목대가 제 엄지손가락보다 더 굵은 목대 아이, 어, 사이즈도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, 음, 두수 뭐 한 십 두? 팔 두? 어, 요 정도 되는 큰 대품이에요. 요 아이는 이만 삼천 원이고, 요 아이도 목대 보세요. 요 아이 되게 묵둥이, 어, 파스텔인데, 요 아이, 어, 사이즈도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요 아이는, 어, 만 팔천 원, 요 아이는 만 오천 원. 얼굴 하나가 막 큼딱큼딱하니 되게 짱짱하니 묵은 묵둥이에요. 어, 색감 보세요. 발그레하니, 음, 예쁘게 물이 들죠. 파스텔 색으로 물드는 파스텔이에요. 그리고, 어, 헤라. 헤라 대품이에요. 사이즈가 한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, 어, 몇 두일까요? 팔 두? 네. 이 아이 칠 두? 칠 두, 팔 두 되는 이 아이 삼만 원이에요. 아유, 정말 멋있습니다. 보라보라하니 이 아이는, 음, 이렇게 보이시죠? 그리고, 어, 어, 레드환타지아. 레드환타지아 자연 군생.
요 아이 보면 자구 보이시죠? 이렇게 목대가 막 제 엄지손가락 두 개 합친 것만한 짱짱한 아이인데, 이거 이렇게 이 아이, 어, 자, 자구가 이렇게 나와서 포장하다가 또 떨어지는 거 아닌가 걱정됩니다. <clears throat> 어, 목대 자구 하나가 길쭉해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, 음, 요 아이는, 어, 이만 삼천 원, 아니, 이만 삼천 원이고, 요 아이, 어, 사두 군생, 요 아이는 이만 팔천 원이에요. 근데 요 아이도 금방 사두, 아, 지금 현재 자구까지 하면, 어, 사두예요. 음, 금방 요렇게, 어, 사두 되겠죠? <laughs> 그리고 둥근이 비치 후리데이, 어, 철화였는데, 뭐 철화 얼굴이 다, 다 풀려서 뭐 둥글둥글 쌩얼이에요. 이 많은 얼굴이 동글동글해지고 묵으면 얼마나 예쁘고, 어, 진짜 이 둥근잎도 묵을수록 파스텔, 지금 야-, 파스텔 색감 보이시죠? 물드는 둥근잎도 요 많은 얼굴이, 어, 둥그렇게 물이 들면 이십 센티미터죠? 얼마나 예쁠지, 어, 작품일 거예요. 이만 원이에요. 그리고 피치걸. 아, 피치걸이, 어, 제가 되게, 어, 오래 목, 목대 보세요. 목대도 이렇게, 이렇게 목대 있는 피치걸이, 뭐 제가 이 아이는 좀 큰 분에 심었더니 얼굴도 막 금딱하고, 이 아이는 조금 작은, 그러니까 분 크기대로 아이들이 <laughs> 자라는 것 같아요. 완전히 짱짱하니, 어, 분홍분홍하고 막, 어, 백봉보다도 더 얼굴이 예뻐요. 음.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요 피치걸 만 육천 원이에요. 이두 아이. 음. 그리고 실큐 금이에요. 실큐 금 보이시죠? 지금 좀 제가 늘 이 뭐 영상 준비하다가 해 떨어지면 영상을 찍게 돼서 어, 좀 어둑어둑해서 금이 잘 안 보이는데, 뭐 두수도 이렇게 많고 보세요. 금이 되게 충만해요. <laughs> 금이 충만한, 어, 요 실큐 금, 어, 가격도 착하게 만 이천 원이에요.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요 아이들 만 이천 원이에요. 그리고, 어, 아모르파티 사두 군생들이에요. 동글동글하니 너무 귀엽고, 어, 사두 아이들이라 수영도 이렇게 착착 옆으로 길거나 그렇지 않고 이렇게 무당무당하니 있어서, 음, 예쁘네요. 팔천 원. 더, 어, 짙게 물이 들어가겠죠? 음. 뭐 사이즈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.
그리고 캔디케인금이에요. 뭐 그닥 많이 크지도 않는데 캔디케인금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, 어, 요 정도. 실물 받아보시면, 음, 실물이 영상보다 훨씬 작은 거 아시죠? 근데 아쉽게도 새 캔디케인금이 요즘에 한참 예뻐질 텐데 참 제 눈에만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귀합니다. 만 원이에요. 아유, 꽃이 따로 없어요. 점점 더 예뻐질 텐데. 그리고 아, 여러분들, 음, 좋아하시는 마킬러스. 아유, 진짜 꽃이 따로 없네요. 삼두 만 오천 원이죠. 어, 십, <clears throat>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진짜 예쁘게 물이 들어서 이 마킬러스 물들으면 환상이에요. 어, 큰 얼굴 이 두에 작은 얼굴 하나, 어, 삼 두예요. 그리고 우리 프리메라입니다. 프리메라 완전 묵둥이에요. 요 프리메라 쌩얼 <clears throat> 철하는 이제 저거 판매해서, 어, 보셨지만 이제 프리메라 쌩얼이 참, 어, 한 칠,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얼굴에 요 아이는, 음, 칠 두. 그리고 전체 사이즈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가격이 삼만 원이에요. 근데 제가 지금 여기 다 두수가 틀리고 크기가 좀 틀린데 참 아쉽게 다 똑같은 삼만 원 가격에 들어왔는데, 아, 얘, 요, 얘, 이 아이들이 좀 훨씬 작고 두수가 적어요. 아유, 진짜. 그래서, 어, 요 아이들은, 음, 요 아이는 삼만 원이고 그래도 제가 좀, 음, 손해를 보더라도, 뭐 손해라고까지는 아, 하기엔 좀 그렇죠. <laughs> 어, 요 아이는 이만 팔천 원, 요 아이는 이만 오천 원이에요. 아, 이렇게 이만 오천 원 하면 완전 그냥 드리는 서운한 가격입니다. 이렇게 이 작은 아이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, 근데 색감이 너무 보라보라하니 완전히 환상적이에요. 너무 예뻐요. 정말, 어, 짱돌이에요. 완전히 굳혀져서, 음, 묵둥이 프리메라. 그리고 꽃대목, 어, 꽃대목 색감 뭐 보라보라 진 자주빛 너무 예뻐요. 구불구불한 꽃대목 철, 아니 꽃도 담배, 꽃도 담배 철화예요. <laughs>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? 어, 이 아이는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구불 꽃대, 꽃도 담배, 어, 색감이 너무 환상적으로 예쁜 꽃도 담배 이만 원이에요. 이 아이도 뭐 세 개밖에 없어요. 그리고 아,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펄본베르크 금이에요. 저번 영상이 제가 이 아이 수량이 부족해서 다 찾으시는 분들 다 못 드렸는데 드디어 또 데리고 모시고 왔습니다. 아, 진짜 <laughs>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삼 두예요. 뭐 보통 막 사, 오만 원 하시죠, 하죠. 근데 착하게 삼만 오천 원이에요. 아유, 가격표 제가 적어 놓는 걸 잊어버렸네. 삼만 오천 원 하는, 어, 펄본베르크금. 음. 또 이 아이 또 많이 못 깎았어요.
그리고 막 이 두밖에 없고 이래서 제가 삼 두를 어렵게 있는 거 다 찾아서 데리고 오긴 했는데 많지 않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이 아이를 제가 더 막, 어, 이름을 기억을 못 하는데 이름 찾고 가격도 올리고 해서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너무 어두워져서 그냥 일단 소개만 해드리고, 참 멋있습니다. 보랏빛 잘, 잔잔한 프릴이 자글자글하니 보라보라한 색감으로 너무 예쁜 사이즈 뭐 한 십팔, 이십 센티미터 정도 뭐 이렇게 되는 어, 사 두? 네. 요 정도 요런 아이 보랏빛 요 아이 제가 이름이랑 가격이랑 영상에, 어, 첨부해서 <laughs> 올릴게요. 전혀 기억이 안 나요. 이름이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미나, 미나 이두예요. 미나, 어, 군생 하, 외두거나, 어, 이두 좀 막 두수 많은 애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없더라고요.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두 요 아이를 음, 팔천 원이에요. 그리고 덴트라잼, 덴트라잼 사이즈 정말 좋고, 어, 무거워서 애가, 아이가 이렇게 발그레하니 덴트라잼도 묵으면 완전히, 어, 제 거 지금 노란 주황빛이에요. 제 거, 제 묵은동이는 완전 주황인데 지금 이 아이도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죠. 덴트라잼, 어, 대품 이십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 너무 두, 밥 보세요. 밥 한가득이죠. 한 다라이. 어, 만 팔천 원이에요. 그리고 릴리패드입니다. 릴리패드가, 어, 정말 장미꽃, 이 보세요. 무거워서 막 꽃송이 다글다글다글한 꽃송이 같죠. 이 아이가 이제 노랑노랑하고 발그레하니 물들면 지금은 뭐 연두연두한데 완전 묵어서 지금 꽃송이가 따로 없어요. 이제 점점 더 예뻐질 겁니다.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두수를 셀 수가 없어요. 음, 얼굴마다 목대마다, 어, 아이들이 따글따글따글 자구가 달려있는 정말 오래 묵혀놓은 묵둥이라 너무 예뻐요. 만 이천 원이에요. 진짜 묵은 세월에 비하면 너무 격하게 착합니다. 물들면 묵어서, 어, 금방 물이 들 거예요. 그리고, 어, 우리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드라큘라예요. 제가 저, 예, 어, 얼마 전에 봄에 드라큘라를 계속 여러 차례 판매를 하다가 제가 이 아이 하나 남아있는 걸 모르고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예쁘더라고요. 손님들 계속 찾으시는데 이 아이가 있는지 모르고, 어, 그냥 엊그저께 우연히 발견했습니다. <laughs> 네, 드라큘라 이두예요. 음, 꽃송이 같은 이두. 뭐, 요 아이는 철화 얼굴 하나 이렇게 해서 요 아이들 이만, 어, 만 이천 원이에요. 제가 외두 만, 만 원에 판매하고 그랬었죠. 이두. 음, 그럼 이렇게 금방 이렇게 짱돌처럼 굳혀지면서 이렇게 꽃같이, 지금도 꽃 같아요. 색감 발그레하니 물이 들기 시작해가지고 어, 예뻐요. 사이즈 제가 말씀드렸나요? 십사 센티미터, 뭐 한 십 센티미터, 어, 십, 십 센티미터 좀 넘는 것 같아요. 두 아이 뭐 십삼, 십, 십이, 십 이렇게. <laughs> 아, 진짜. 아리아나. 아, 정말 색감은 예술이에요. 진짜. 근데 격하게 착하게 제가 또 데리고 왔어요. 어, 색감이 이렇게 진하게, 어, 사이즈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, 어, 이두 아이인데, 아리아나도 뭐 아리아나 A, 아리아나 B 이러잖아요. 이건 아리아나 B인데, 가격도 저 얼굴 하나에 이두, 이만 원씩 막 이렇게 했는데, 요번에 파격갑니다. 근데 두 아이밖에 없어요. 아쉽게 만 칠천 원이에요. 음. 그리고, 어, 러블리 베어 이 아이도, 어, 만 원인데 두 아이밖에 없어요. 아쉽게. 사이즈 뭐, 어, 십 센티미터인데 색감 보세요. 아, 정말 너무 예쁘게 생겼죠? 너무 사랑스러운 얼굴을 하고 있는, 어, 러블리 베어예요. 그리고 몽블랑 군생입니다. 여러분들 몽블랑 얼굴 하나 큼딱하니 떡하니 있는 그 아이들도 만 원씩 하죠. 몽블랑. 근데, 어, 군생도 또 흔치 않죠. 네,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삼두 군생 아이. 몽블랑은 요 색감 보세요. 반딱반딱해요. 정말 얘는 반딱반딱하니 물들면서 이런, 어, 피멍으로 막 물이 들면서 너무 예쁜 몽블랑 삼두 만 팔천 원이에요. 그리고 아유, 얘가 누군지 아세요? 카시오 적금이에요. <gasps> 어머나, 이 아이도 또 제가 어두워지니까 너무 마음이 급했나 봐요. 제가 또 가격표를 안 붙였는데 영상에 가격표는 올릴게요. 삼두인데 정말 쥐콩만 해요. <laughs> 한 칠 센티미터. 근데 너무 이렇게 어, 막 꽃처럼 너무 예쁘게 손톱, 이 작은 얼굴이 이렇게 날 세우고, 손톱 세우고 있는 거 보세요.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고 물도 너무 예뻐서, 음, 작은데도 데리고 나왔어요. 너무 따글따글 굳혀져서 더 작은 것 같아요. 좀 펴지면, 음, 제법 클 것 같아요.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 아이. 어, 가격은 제가, 어, 영상에 첨부할게요. 그리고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링건인데, 링건, 음, 그동안 판매했던 보다, 했던 아이보다, 어, 좀 두수는 한두 정도 적나? <laughs> 모르겠어요. 그래서 제가 한, 음, 요 정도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정도 하는 요 아이들, 음, 이만 삼천 원이에요. 아우, 색감 보세요. 정말 보라빛으로 너무 여전히 예쁘죠? 그리고 마제스타입니다. 아, 진짜 얼마나 멋진지. 뒤 이렇게 등 지고 있는 마제스타, 지퍼형 마제스타 철화 얼굴에 쌩얼이 이렇게 큼딱하니 떡하니 두 아이가 이렇게 있습니다. 너무 수형도 멋지고 음, 색감도 이렇게 물들어서 예쁘고 뒤에 이 철화가 완전 예술이에요. 전체적으로 이렇게 사이즈 한 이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, 음, 요 마제스타 십만 원이에요. 너무너무 멋집니다. 이렇게. 그리고, 어, 길바, 길바 쌩얼, 길바 철화. 어, 길바도 정말 예쁘게 물이 들어요. 피멍이 들고, 어, 길바 철화 요 아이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철화랑 쌩얼이랑 같이 있는 요 아이는, 어, 만 오천 원이고, 음, 요 쌩얼 요 아이는, 음, 만 원이에요. 아유, 아니, 아니, 만 이천 원이에요. 음, 이 아이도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. 지금 너무 많이, 음, 어둡네요. 여러분도 제가 빨리 소개하느라고 빨리빨리 했는데, 어, 여러분들 또 너무 길, 길다고. <laughs> 아무튼 여기까지, 음, 여러분들도 안녕히 계시고 다음에 또 뵐게요.